안녕하세요. 네, 저는 오늘 100대 명산 중에 하나인 부산에 위치한 금정산에 등산하러 왔습니다. 금정산은 부산 시민분들이 정말 찾기로 유명한 산인데 범어사에서 시작하는 코스로 등산해보려고 해요. 난이도가 어렵지 않고 거의 트레킹 코스 위주로 부담 없이 갔다 올 수 있는 정도의 난이도여서 오늘 한번 금정산 한번 재밌게 한번 다녀와 보겠습니다. 그럼 같이 가보실까요?
주차는 범어사 주차장을 찍고 오시면 되는데 주말 기준 3,000원, 평일 기준 2,000원 요금 부과됩니다. 절에서 왼쪽으로 꺾으면 등산로가 시작되고요. 여기서부터 3.6km, 저는 최단 코스로 등산을 다녀왔습니다.
범어사에서 관리하는 산이라서 그런지 정말 산이 관리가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숲길이 진짜 등산하기 딱 좋은 그런 길인 것 같습니다. 오늘 평일 한 오후 3시쯤 돼가지고 등산하는 사람이 많이 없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사람이 꽤 있어요. 부산 시민분들이 그냥 가볍게 동네 뒷산처럼 자주 오는 산이라고 합니다. 올라가다 보면 이런 돌길이 조금 나오는데 여기는 조금 조심조심 등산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등산하기 진짜 너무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드디어 뭔가 정상 부근에 거의 도착한 것 같아요. 지금 등산한 지 한 50분 됐는데 한 정상까지는 한 300m 정도밖에 안 남았습니다. 여기 멋있다. 뭐야? 저 뒤에 보이시는 게 고당봉이고요. 여기서부터 고당봉까지 위치는 이제 한 300m 정도 남았습니다. 마지막에는 이런 좀 돌길이 많아가지고 조금 난이도가 조금 있습니다. 와, 네, 금정산 마지막 구간에 이렇게 조금 바위랑 밧줄 잡는 구간이 있어가지고 조금 조심조심 등산하셔야 될 것 같아요. 한 100m 정도 남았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조금씩 시야가 트이기 시작합니다. 이 view가, 금정산 정상의 view가 진짜 너무나도 아름다운 것 같아요. 올라오는 내내 조망이 좀 막혀 있었는데 이 계단 올라오자마자 부산 전체 도시가 다 보입니다.
네, 이제 마지막 구간은 계단길입니다. 이거 좀 빙글빙글 이렇게 돌아가요. 금정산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저는 드디어 금정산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마지막에 돌길이랑 암릉 구간이 조금 많아가지고 조심조심 등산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금정산은 해발 801m고 시그니처 포즈로 찍는 방법이 또 따로 있다고 하는데 제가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흔들바위.
흔들봐요 이게.
아니, <laughs> 진짜 흔들바위겠나? 흔들.
고난봉 갔다가 한 5분 정도만 가면은 바로 금샘으로 갈 수 있으니까 금정산 오신 분들은 꼭 금샘까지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 금샘 가는 길이 조금 이정표가 없어가지고 길을 잘 못 찾아올 수도 있어가지고 꼭 옆쪽으로 내려가는 하산길에 옆쪽으로 빠지는 작은 길 생각하시면 됩니다. 경관 좋은데?
올라가라고 밧줄 만들어 놓은 거야, 이거.
금샘은 금정산의 신비한 전설과 역사를 가지고 있는 암괴류입니다. 현재 부산광역시의 보호문화재로 지정되어 있어 이곳을 밟거나 올라가는 행위 자체가 금지되어 있다고 합니다.
흔들리기 진짜 많이 흔들린다 이게.
맞지? 그냥 흔들린다.
네, 저는 이렇게 금정산 하산을 완료했습니다. 오늘 금정산은 7km 정도, 왕복 2시간 반 정도 소요됐습니다. 부산에 놀러 오실 일 있으신 분들이나 일이 있으신 분들 잠깐 금정산 들려서 기분 좋게 가볍게 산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올라갈 때는 조망이 조금 막혔는데 정상 부근에서는 암릉미가 탁 트이고 전경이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훌륭했던 산행이었습니다. 그럼 저는 또 좋은 산, 좋은 코스 많이 소개시켜 드릴 테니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